그렇다면 이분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실까요? MTNW 김도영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김도영입니다.
우선 내일까지만 참여가 가능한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김도영 전문가의 유료 방송을 청취할 수 있는 기회 단 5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와 전화로 앞자리에 필식 단어를 붙여서 보내주시면 5분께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서 빨리 참여를 해주시고 다시 시장 이야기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화권 이슈 자체가 불확실성이 완화돼서 저는 증시에 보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두고 있는데 전문가님, 오늘 상승장 예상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어제 같은 경우에 오후 특히 우리나라 시간으로 따지면 2시 50분부터 해서 홍콩발 정치적인 불확실성, 지정학적 리스크가 해소가 되면서 동반해서 화답을 해주었는데요. 여기서 더 긍정적인 부분에 공격적으로 슈팅을 강하게 나가겠구나. 지난번에도 말씀 좀 드렸던 부분에 사실 좀 제 입장에서는 추석 전날 동시만개 이벤트로 위쪽을 뽑아내면서 1991 또는 2004포인트에 대한 한번 속임수 패턴을 좀 만들어주고 마감을 해서 명절을 즐겁게 가고자 했었던 부분인데요. 일단 어찌되었건 간에 아주 강하게 연기금 쪽에서 시장이 내려올 만하면 저점에 대한 강력한 지지와 함께 동반 쌍끌이 쪽으로 올라오면서 화답된 부분은 긍정입니다. 여기서 포인트 하나가 더 뭐였냐면요. 어제 이 원달러 환율이요, 너무 매력적이다. 다행히도 위쪽에서 1217원대에 강력한 저항을 일단은 걸어주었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겠고요. 어제 같은 경우 오후에도 시장은 급등을 할 때 원달러 환율은 반대로 내려오는 게 우리한테 유리한 부분이겠죠. 그렇죠? 그 부분에서 내려오면서 실제 이제는 역외 부분에서도 1210원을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제도 잘 막혔고 오늘 우린 기대를 해봐야겠죠. 추가적으로 그래 올라갈 땐 자신 있게 올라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도업종도 올라가고 여러분들도 잘 즐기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그런 김에 기분 좋게 시장이 1200원을 깨서 1197원 부근에 다시 한번 터치, 요 아래꼬리 지난번에 만들었던 8월 20일 날 이 모습의 패턴들을 만들어주는지 한번 집중해보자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만약 원달러 환율마저도 1200원대 초반부라든가 또는 울트라급으로 1197원을 깨고 내려간다고 했을 때 오히려 시장은 더 강한 상승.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어찌 본다라면 올라가는 게 조금 더 유리한 시장에 대한 포지션들이 좀 구축이 되어 있거든요. 종목도 파생시장도요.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어제 이 부분에 또 하나는 뭐였을까요? 바로 중국만 유일하게 제조업 지수에 이어서 서비스업 지수까지 확장 발표를 했습니다. 52.1 서비스업 부분에 대한 발표를 했는데요. 서비스 구매관리 지수를 발표했는데요. 일본과 우리가 미국에 비교한다라면 침체는 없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동반 관련되어 있는 대중국 소비재 쪽과 내수 소비재 쪽 동반 좀 상승세가 두드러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간밤에 발표되었던 미국 부분에서도 이제 연설 부분의 베이지북 침체는 인정을 했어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를 했죠? 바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침체는요, 경제 전 세계적으로 그냥 일시적인 분위기일 뿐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의 제조업 부분에 대한 침체는 인정을 하지만 만약 이 부분이 문제가 생긴다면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겠습니다라는 통화정책에 일부 조금 힌트만 주었고요. 오늘 그 힌트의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바로 미국발 고용지표, 반드시 우리 장중 부분에 해당은 없지만 통화정책에 대한 힌트를 고용지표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관전 포인트에 의해서 선물 변고가 쪽으로 좀 판단을 해보면요. 어제 부분에서는 259.802 돌파를 안착을 하면 오전에 돌파할까 말까 살짝 하다가 좀 고민을 하다가 오후장에 이제 돌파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259.80 포인트에 대한 돌파가 나오면서 슈팅이 좀 나갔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침 부분에서는 당연히 이 부분이 추가적으로 상승 부분을 가져올 거예요. 대략 한 260, 한 3포인트 부근이라든가 262점 하단부에 올 것 같은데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저는 억지로라는 부분은 아니고요. 있는 그대로 좀 판단을 하는데 수급 대비했을 때 요번 동시만기까지 요 부분에 대한 변곡의 max 부분으로 이벤트 265 정도 선까지로 판단을 했거든요. 코스피장 쪽으로 따지면 2000포인트를 조금 돌파하는 부분이었는데요. 조금은 목에 찬 것 같은데 오늘 랠리를 조금 더 즐겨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오늘 돌파 변곡점 아무래도 어제 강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가기 부담스럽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263.80이 추가적으로 뚫려야지만 돌파를 해야지만 이렇게 어제와 마찬가지로 추가 슈팅이 나간다라고 바라보시면서 더 상승을 즐겨봐도 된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어제 부분에서 이제 지지 부분이었던 부분과 비슷하게 오늘의 지지 부분은 260.70포인트로 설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뭘까요? 눌려봤자 크게 눌릴 필요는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를 좀 더 즐기셔도 좋겠다. 이 부분에 저는 짝꿍대비 부분이 제 부분의 전략은 분명히 이때 여기서 공포의 매수를 잡자라고 했지만 실패를 했지만 실제로 강하게 잘 올라오면서 여러분들의 종목분들도 잘 끌고 올리시는 부분에 좀 즐기고 계실 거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고점 변고가와 저점 지지 변고가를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오늘의 필식 테마 쪽에서는 이렇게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필식 테마 쪽에서는 아무래도 지금 이제 오셨죠?
이제 교육부 장관이 오셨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대입제도에 대한 재검토 소식. 어제 오후장이 좀 움직였는데 아무래도 이제 대장 쪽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재외국인 전형이라든가 또는 수시 전형보다는 뭐 실제 정시 전형 쪽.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 세대다 보니까 실제 저희 때는 정시 전형이 좀 많았었거든요. 그런 부분의 첫 번째 종목으로 메가엠디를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대장주 역할하고 전반적인 주가 탄력도 자체가 긍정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그런 부분에 중요한 주봉상에서 이런 부분들의 마디들을 지금 돌파해서 안착 시도를 하고 있다는 관점이기 때문에요. 오늘 갭 돌파 부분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 앞에서 만들었던 이 3,000원대에 대한 돌파가 나온다라면 대략적으로 우리가 한 5% 정도 수익 구간 쪽으로 발생될 수 있는 3,200원 정도의 추가 상승 부분을 조금 즐겨보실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두 번째 종목군들로 좀 판단을 해보면 대신 여기에서 손절가는 어제 부분 요거 지키셔야 돼요. 만약 추격을 하시던 또는 이 교육부 정책 부분과 함께 대입 입시 제도를 다시 한번 수정하는 부분이 수혜를 볼 거다. 나는 장기적인 관점을 한 일주일 정도 보겠다. 추석 전까지 그 정도라면 반드시 2,400원을 이탈하지 않아야 됩니다. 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이제 메가스터디입니다. 메가스터디 같은 경우는 어제 같은 경우는 메가MD는 오후장에 같이 동반해서 끌어올렸는데 이제 동반 수혜 쪽으로만 올라가다 말았죠. 그래서 윗꼬리가 걸렸기 때문에 역시나 요거는 우리는 센스 있게 11,700원의 돌파 여부를 반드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빠져나와야 될, 도망가야 될 부분은 10,800원 정도 트레이딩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 쪽에서는 사실 요게 한 일주일 정도부터 자꾸 눈에는 들어왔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재료성의 차트를 보면 진입을 할 수 있지만 재료나 주도가 되지 못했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일단 재료와 함께 이렇게 대입 관련 쪽으로 슈팅이 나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현재 있는 국공립 관련된 학교 쪽에서의 교육 모멘텀이겠죠. 그런 부분이라고 한다라면 반드시 요 3,200원에 대한 훼손만 없으면 된다라고 분명히 체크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 위쪽 돌파 부분도 역시 돌파를 하면서 3,500원 정도만 올라탄다라면 긍정적으로 바라보셔도 좋겠다라고 말씀 좀 드립니다. 대교라는 종목군도 좀 있는데요. 많이들 좀 익숙해져 있는 기업이죠. 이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후발주자 쪽으로 좀 들어오다 보니까 이 부분 6,360원 정도에서 50원대 돌파 여부를 반드시 체크해보자라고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돌파라는 것은 돌파해서 안착을 하면 추가적으로 슈팅이 날아간다. 선물 시장이 됐건 종목이 됐건 지수나 업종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반드시 요거는 하지만 실제로 손절 빠져나가야 되는 부분에서는 1,170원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으로 이제 청담러닝 같은데요. 요건 좀 의아하실 거예요. 전반적으로 이제 외국어 쪽 관련 쪽으로 많이 언급되고 있는데 라고 판단해 보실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수급이 좀 붙어서 들어왔습니다. 오늘 장에서 조금 더 집중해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18,200원 돌파 여부 반드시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요건 중요하게 빠져나와야 돼요. 18,200원은 돌파를 하는 척하다가 속일 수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측 잘 보시면서 18,600원 정도까지 트레이딩 쪽 대응하시고, 손절가는 그러다 보니까 17,200원의 대응 트레이딩이 필요하다라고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전은 조금 같이 상승을 좀 즐겨보면서 수급적인 이슈 부분과 함께 중화권의 출발 모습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리바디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필식.